화성 반송동 동탄시범다은마을메타역 롯데캐슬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07년 롯데건설이 준공한 6개 동 429세대 규모의 단지로 경매 대상은 303동 20층 중 1701호로 39평형 남향입니다. 동탄 센트럴파크 이용이 편리하고 메타역 예정지 인근이라는 잠재적 호재를 가지고 있어 미래 가치가 기대되며 감정가는 7억 8,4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5억 4,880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39평형 기준으로 8억 원에서 8억 5천만 원 사이며 입찰은 12월 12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 확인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동탄 센트럴파크 인접 및 메타역 예정지 인근이라는 입지적 장점을 갖추고 있어 실수요와 투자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